반갑습니다. 오늘 해볼 거 바로 ZETA 챌린지입니다. 가자. 시작까지 44초, 3초 남았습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먼저 조금 빠르게 녹화를 시작한 이유가 있는데요. 먼저 밑밥 깔아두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 공지에도 이 커뮤니티에도 올렸고 여러 방면으로 좀 공지를 드린 적이 있는데, 제가 최근에 불안장애로 인해서 약물 치료를 받고 있어가지고 폼이 존나 많이 떨어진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게 한 번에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 모르겠는데요. 못 깰 경우 뒷부분에 약간 용접 편집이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약간 양해 부탁드리고요. 한 번에 못 깰 수도 있어요. <laughs> 그래서 오늘 그래도 한번 깰 때까지는 될지 모르겠는데 멸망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자 얘들아. 10, 9, 8, 7, 6, 5, 4, 3, 2, 1. ZETA 시작! 저거 뭐지? Re-entry? 와, 긴장돼. 분명히 게이지 증감량이 다를 텐데 그걸 알아볼 일이 없었으면 좋겠네요. 오늘 판정 좀 버리겠습니다. 맞다, 오늘 5키가 아니라 6키로 먼저 할게요. 제가 5키보다 6키를 잘해서 오늘 떨어진 폼에서 최대한 그거를 살리기 위해서는, 클리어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5키보단 6키 하는 게 좋겠냐는 말이 많아가지고, 좋지 않겠냐는 말이 많아서 오늘 6키를 먼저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울보 칠 때도 그랬고. 오, 잠깐만. 오? 야, 미스는 잠깐만 게이지 증가 그렇게 없는 것 같아. 페일이 중요하다, 페일. 방금 미스했는데 게이지 기스도 안 갔거든? 아, 그럼 다행이긴 한데. 잠깐만, 지금 하나만 체크해볼까? 어? 야! 게이지 그렇게 안 줄어! 야, 우로보로스처럼! 야, 우로보로스처럼 그렇게 갑자기 의문사 당하는 부류의 그런 코스는 아니야. 야, 이거 할만할지도? 근데 re-entry가 1스테라서 지금 뒤에 스테이지 때 난이도를 몰라. 어떨지 몰라. 일단 해보자. 지금 판정 조금 버릴게요. 최대한 안정적으로 죽는 걸 목표로. 오, 야, 어렵긴 하다. 오. 우로보로스 별공장보다 어려운데 벌써? 야, 체력 분배, 체력 분배. 여기 최대한 약하게 살살 쳐. 이렇게 따닥이 안 줄 때 체력 분배해야 돼.
오케이, 일단 1스테를 잘 넘어가는 분위기 나쁘지 않고요. 사실 시작하기 전에 제가 <laughs> 우로보로스 클체를 두 번을 죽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좀 고민 좀 많이 했는데 이 정도면은 판정이 좀 개박살이 나긴 했어도 안정적이긴 해요. 좋아요. 아, 오늘 진짜 판정 좀 버릴게요. 바로 갑니다. Oriental Shade. 자동문일 수도 있어 진짜. Oriental Shade ZETA 중요한 거 거기 뒤에 기타 속주 엄청 어렵거든요. 거기 조심해야 된다. 근데 지금 게이지 증감량이 그렇게 엄청 짠 편은 아닌 것 같아가지고 다행이긴 한데, 그리고 원래 ZETA가 여기가 이제 스크버캅이 되게 또 어려운 곡이거든? 근데 일단 스크가 없으니까 그거는 좀 안심이야. 근데 아마 롱잡으로 좀 어렵게 놓지 않았을까? 야, 방금 굿 냈는데 굿에서 혹시 떨어졌니? 굿 안 왔나? 오, 야야야야. 야, 굿에서 게이지 떨어지는 거 같지? 지금. 얼리 시쿨까지만 해야겠다. 얼리 시쿨까지만. 판정 뭉개는 거는. 아닌가? 내가 콤보가 잘렸나? 죄송해요. 지금 제가 약 때문에 조금 <laughs> 정신이 오락가락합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그냥 칠만해. 스탯 20 정도 느낌이긴 해. 여기까지는. 스탯 20 정도? 근데 따닥이가 좀 많다? 그런 느낌? 야, 이거 롱루트 하나 잘못 잡으면 골로 가겠는데? <laughs> 그래도 아직까지 체력적으로 힘들진 않아. 결국 이 다음에 이제 기타 솔로 나오는 거기가 중요해. 제타는. 판정 좀 버려. 너무 정타로 치려고 하지마. 팔체력 아껴. 오, 야야야야야야야야. 그건 안 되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간다. 제타에서 가장 어려운 곳. 간다. Let's go! 이꽉 깨물어! 와, 이씨! <laughs> 다행이다. 아, 이 정도면 심하네. <laughs> 와, 이씨, 깜짝 놀랐네. 와, 이씨.
오케이! <laughs> ZETA 넘겼다. 오케이! Oriental Shade 넘겼다. 야, 이 정도면, 아, 그리고 저게 ZETA가 근데 저게 아케이드도 그 스크 따가따가 하면서 쳐야 되는 게 개악질이었던 거라 스크가 없어가지고 또 좀 할만했던 거야, 이게. 진짜, 맞아, 간접도 없고, 푸콜 가겠습니다. 간접이 없고 간접에서 게이지가 안 까인다는 게 또 좀 큰 것 같아요, 확실히. 저게 아무래도 개수대로 뭉개다 보면 한 번씩 미스터치가 생기거든? 아까 그 파트가. 근데 투어는 이제 간접 미스라는 개념이 없고 배드 판정이 있는 거니까, 배드 판정만 있는 거니까. 아, 여기 되게 살살 쳐라. 이거 아마 쉬는 구간 안 줄 거야, 푸콜. 이게 원래 제타에서도 쉬는 구간 안 주는 곡으로 유명했거든? 체력 테스트? 2분 달리기? 여기 최대한 안 껴서 친 다음에 아낄 수 있는 데서 다 아껴야 돼, 체력. 살살? 이런 데서 정타로 치려고 하지 말고. 일단 지금 뒤에 뭐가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최대한 체력 아껴가지고 쳐야 돼. 판정 내려고 하지 말고. 원래 스탬프 콜 칠 때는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힘을 주고 판정 내려고 하면서 치기 때문에 보통 뒤에 가면 체력이 좀 딸리거든요. 근데 지금 힘 완전 뺐어요, 그냥. 노트 죽으려고. 이런 데 쉬어야 돼요, 방금. 그 8비트 주는 데서. 완전 살살 쳐. 따닥이 나오는데, 만약에 나오게 되면, 따닥이 나오게 되면은 따닥이는 힘줘야 되니까. 아직까지 따닥이 없어, 일단. 원래 ZETA 푸콜 뒤에 따닥이 있지 않나? 따닥이 폭타로 나오지 않나? 여기까지 따닥이 없어, 일단. 오, 야, 잠깐만. 쉬고. 오케이. 그러니까 이거 여기서 힘줘야 돼. 배에 힘 빡 줘! 아, 맞다. 마지막 곡 스포하지 말아주세요, 여러분들. 채팅으로. 좀만 참아줘. 곧 볼 거니까, 우리.
가자. 갑시다. 과연 ZETA의 신보스곡은 뭐 어떤 곡일 것인가? 간다! 누구야? 어? 레전드 계열인가 이거 설마? 뭐야? 어? 야, 이거 뭔가 들어본 것 같은. 진짜 모리님인가? 야, 나는 잠깐, 나는 공명, 나는 야, 잠깐만, 야, 이거 그 시리즈 같은 림보 시리즈 같은데 이거? 아주 물음표야? 이름 뭐야, 이름 뭐야? 모리님 같은데? 이러고 설마 브가 바뀌냐? 설마? 아직 물음표지? 우와, 잠깐만. 야, 어렵다, 어렵다, 어렵다. 야, 이거 전에 그 뭐지? 빰빰빰빰 하는 그 노래 뭐지? 그거 같은데 되게? 그거 후속곡인가? 빰빰빰빰 하는 노래. 로젠맨필이었나? 되게 그 느낌 나는데? 어. 야, 맞는 것 같아! 와, 빰빰빰 뭐야? <laughs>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로젠맨필 후속인 것 같아 이거. 와, 뭐야? ZETA에다가 이거래? 와, 미친 감다살. <laughs> 와, 소름 돋아. 빰빰빰 듣는 순간 좀 소름 돋았어. 와, 씨. 오, 예, 예. 잠깐. 뭐야, 방금 뭐야? 어, 뭐야? 와, 근데 곡 되게 멋있다. 딱 입어 입을 때 그 느낌 나면서. 잠깐만. 와, 씨. 와! <laughs> 야, 이거 왜 안 쉬워? <laughs> 야, 이거 왜 안 쉬워? <laughs> 살려주세요!
와, 뭐야? 이거 공명 마지막에 나오나? 이거 공명 뭐야? 공명. 공명 안 나왔어. 와. 와, 그래, 공명을 안 알려줬어. 와, 뭐야? 그냥 물음표인데? 스텐 출시 때 알려주는 건가? 공명이 물음표가 아니냐고요? 그럴 수도 있어. <laughs> 물음표. 아무튼 ZETA 클리어했습니다, 여러분들. 아, 너무 다행입니다. 진짜 오늘 제가 폼이 너무 떨어졌어가지고 이거 깰 수 있나 싶었는데, 와, 진짜 너무 다행이다. 깨서. 근데 랭킹은 개박살 났겠지, 그치? <laughs> 아, 제가 이거 진짜 못 깰 것 같아가지고 좀 판정 버렸거든요, 오늘. 깼으니까 여러분 5기까지 한 번에 한 번 하고 못 깨면 거기서 outro. <laughs> 5기도 해보자. 5기. 5기까지 갑시다. 하, 제발 행복하게 이 방송에서 outro를 틀 수 있도록 제발 제발. 아, 나 아까 진짜 완전 쫄았어. 다행이다. 게이지 증감량이 그렇게 빡세지 않아서. 진짜 이거 울체리였으면 나 못 깼을 것 같아. 와. 근데 이제 ZETA를 아까 6kill 한번 쫙 돌아본 소감으로는요, 전반적으로 우로보로스보다 훨씬 더 어렵냐 하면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일정 부분에서는 우로보로스가 더 어렵게 느껴지는 부분도 있긴 했어. 약간 더 체력에 치중되어 있는 코스의 느낌? ZETA가 좀 더? 그러니까 아케이드 때 그 우제널디의 서열보다는 조금 더 평등해진 느낌? 그런 느낌이 좀 들었어요. 근데 그거는 이제 게이지가 달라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오야 씨. 야야야야, 따닥이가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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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진짜로. 야, re-entry 오키가 더 어려워. <laughs> 야, 오키가 더 어려워. <laughs> 아니 따닥이 배치가 개빡세. 와, 씨, 오키가 맵네. 야, 이거 여러분들 오키는 만에 하나 제가 만약에 못 깬다면 바로 outro 닫고 풀영상 채널에서 뵙겠습니다. <laughs> 만에 하나 못 깬다면 <laughs> 멸망전 영상 풀영상 채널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outro 닫을게요. 죽는 순간 <laughs> 샷다 내릴게요 바로. 아, 시작부터 따닥 이렇게 준내 박아버리는데? 아, 이거 지금 1212랑 4545랑 약간 그 스크 짜가짜가 박자. 아니 슈발! 바로 알약을 박아버리네. 와, C C다 C 제타엠 5대 타임 C다 C. 와, 야, 잠깐만, 잠깐만. 이 방금은 그냥 단순히 손이 안 갔어. 그냥 칠 수 있는 매치인데. <laughs> 와, 야, 근데 6보다 체감적으로 좀 어려운데요, 진짜로? 내가 6을 잘 쳐서 그런 걸 수도 있어. 전에 제가 울어버렸을 때도 6이 더 쉽다고 할 정도로 그런 망언을 할 정도인 사람이라 이게. <laughs> 오늘 울보치 다시 해보니까 6이 더 어렵더라고요. 죄송합니다, 그때. <laughs> 근데 5가 오밀조밀해가지고 좀 까다로운 게 있다. ZETA 5가 되게 오밀조밀해. 전반적으로 따닥이가 안 나오는 파트에선 되게 칠만하거든요. 스텐 19 정도의 감각? 근데 따닥이가 섞이는 순간 10으로. 죄송합니다. 잠깐 입이 미끄러졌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자꾸 주기적으로 칠할 발광하잖아요, 패턴이. 야, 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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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 그거 간다. 속주! 이게 <laughs> 제타기래. 야, 이게 제타지. <laughs> 이게 제타지. <laughs> 인정! <laughs> 인정! 이게 제타지! <laughs> 개쌉 인정! Oriental Shade! 오늘 클첼이었고 5kg 했으면 좆됐다 그냥. <laughs> 아, 근데 이것도 언젠가 클첼 올 것 같은데. 아, 클첼 못 깰 것 같은데 나. 와, 씨. 회원님 또 오셨네요. 회원님 제가 뭐라 했죠? 힘들 때 한 세트 더. 정말 힘들고 뒤지고 숨이 차서 쓰러질 것 같을 때 회원님 한 세트 더. 한 번 더. One more time. One more time. 여기서 최대한 힘 아껴야 돼. 간다. 이것도 6이랑 비슷한 기조로 나왔다면 뒤에만 따닥이 들어갈 것 같긴 한데 아케이드 ZETA 기조로 나왔으면 초반부터 따닥이 나오지 않나? 일단 그 정도는 아니었고. 근데 이 파트는 아케이드에서도 없었던 것 같기도 하고. 이거 다음 따따따따따 여기서부터 따닥이 섞이지 않나 원래? 초반 약간 손풀기로 주고. 자, 여기서 쉬어야 돼요. 오. 으악! 저 선생님 너무 힘들어요. 강사님 너무 힘들어요. 저기 선생님 너무 힘들어요. 회원님 힘들 때 한 세트 더 하셔야 합니다. 회원님 자, 호흡하시고 호흡 한 세트 더! 회원님 왜 이렇게 죽상이세요? 회원님 호흡하세요. 호흡. 자, 들이마시고 내쉬고 한 세트 더! 진짜 죽을 것 같을 때 한 세트 더!
아! 회원님 괜찮으세요? 얼굴이 파라신데? <laughs> 회원님 괜찮으세요? <laughs> 얼굴이 파란색이 되셨는데? <laughs> 회원님 <laughs> 정신 차리세요. 회원님 일어나! 한 판 더 해야지. 회원님 일어나! 한 판 더 해야지. 아직 한 곡 남았어. 한 판 더 해야지. 회원님 일어나! 한 곡 더 해야지. 이거 6은 좌우 분할이. 잠깐만. 야, 뭐야, 게이지 인계야? 나 지금 봤네? 방금 줄어든 상태에서 시작했는데? 나 지금 봤네? 아까 내가 6회 할 때 전부 다 풀피로 끝났나? 전판이? 도네이션 감사합니다. 오씨. 오, 게이지 인계네? 아, 그게 챌린지 기믹이구나, 이번에. 이게 2ON 코스는 원래 게이지 인계가 안 되는데 아케이드는 원래 하나의 게이지를 가지고 끝까지 완주하는 방식이 예전에 그거였거든요? 원래 방식? 오, 야, 잠깐만. 야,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야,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야, 잠깐, 진짜 어려워. 야, 잠깐만. 야, 6보다 어려워. 잠깐만. 따닥이가 많아. 야, 이거 빰빰빰 어떻게 나오지? 데님 나오는 거 아니지, 설마? 아, 아니지? 데님 아니지? 저 믿어요? 저 아까 헬스장 뛰고 왔단 말이에요! 와, 이씨! 잠깐만. 1절에서 저거를 3일 배치로 줬다는 거는 2절에서 진짜로 데님으로 나올 수 있다는 얘기야. 2절은 보통 강화하잖아. 저게 두 번 나왔잖아. 아까 우리 6회 할 때 저 빰빰빰이. 뒷부분은 진짜로 데님으로 나올 수도 있어. 우와, 이씨. 뭐야, 갑자기 롱로트가 태어났어. <laughs> 태어났다는 게 맞는 표현인가? 롱로트한테? 아, 야, 야. 와!
와! 와! 와, 어렵다! <laughs> 와, 씨, 어렵다! 오메가 오키 비상 같은데 기분 탓인가요? 아니요, 느끼신 게 맞는 것 같은데요? 오메가 오키 비상 났는데 이거보다 어렵게 나올 거 아니에요? <laughs> 이거보다 훨씬 어렵게 나올 거 아니에요? 비상 난 거 맞는 것 같은데? <laughs> 회원님 왜 살아계세요? 아, <laughs> AED 부착했습니다. 두근. 일어났어요. 마지막 곡 쳐야죠. 아, 아무튼 여러분들 이렇게 LEVEL ZETA 5키 6키 둘 다 무사히 완주 성공했습니다. 아, 진짜 너무 다행이다. 나 오늘 못 깬 줄 알았어. 오늘 이거 진짜 하기 전에 몸풀기 할 때 울보 클체 두 번 죽어가지고, 와, 이거 울보보다 어렵게 나올 것 같은데, 우로보로스보다 어렵게 나올 것 같은데 ZETA 못 깨면 어떡하지 이러고 있었는데, 그래도 다행히 둘 다 원투에 깨서 다행이에요 진짜. 아, 진짜 다행이다. 아, 재밌었습니다. 일단 전반적으로 아까도 얘기했지만 어떻게 보면 좀 체력적인 요소가 훨씬 더 강화된 그런 코스인 것 같고요. 우로보로스랑 좀 다른 방면으로 어려운 것 같아요. 우로보로스 클체는 아무래도 게이지가 작아지고 한 구간 한 구간씩 떨어지는 진짜 고밀도 피크 구간들 제대로 치냐 못 치냐를 물어보는 느낌이었다면, 얘는 너 이거 처음부터 끝까지 버틸 수 있어? 하는 느낌? 회원님 한 세트 더? 이악 물고 회원님 한 세트 더. 약간 요런 느낌이라서, 그래서 좀 느낌이 다른 방면의 어려움이 아니었나 싶고, 마지막 곡은 일단 끝까지 지금 제목이 안 나와가지고 나중에 정식 공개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요거 로젠베피르 2로 당분간 부르지 않을까 아마? <laughs> 아마도? 당분간 그렇게 부르지 않을까? 아무튼 뭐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이번에 ZETA가 꽤 만족스럽네요. 재밌네요. 일단 저희가 보여드린 거는 챌린지 코스인데, 이번에 2.0 업데이트 로드맵을 보여주시면서 앞으로 이제 이런 보스 코스들은 난이도가 분화돼가지고 나온다고 했거든요. 근데 이번에 정책이 조금 바뀌었대요. 이제 원래는 그 normal hard challenge였나? 이렇게 나눠져 있었는데 이제 easy normal hard EX challenge로 5단계로 분화한다고 하는데, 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 이렇게 노멀 단계, 하드 단계, 챌린지 단계가 이번에는 업데이트가 됐어요. 근데 이게 아마 한 단계씩 내려간댔나? 그건 잘 모르겠네. 뭐 아무튼 재분류가 된다고는 하는데 이번에 normal, hard, challenge 이렇게 세 개가 있어서 저는 이제 챌린지로 도전해봤는데, 보시는 분들께서는 이제 자기 수준에 맞춰가지고 한번 도전해보시면은 재밌지 않을까. 뭐 사실 20렙 러너가 아니더라도 그냥 어디까지 갈 수 있나 한번 이 나의 한계에 부딪혀보는 것도 또 재미가 있잖아요. 그런 방면으로 한번 해보시면은 재밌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저희는 풀영상 채널에서 이어서 48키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이 생방송에서 outro 틀 수 있어서 너무 다행입니다. 여러분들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